예.
태영 좋아해.
야, 방금 너 뭐라고 했어?
좋아해.
나도 귀여워.
얘들아, 내가 깨끼밥을 못한 거야?
얘 랜선하고 있는 거야?
야, 꿀탱탱 술 마실래?
나도 술 먹는데 같이 먹어도 돼?
너 술 한 모금도 안 마셨어?
이제 술 먹방 하려고 이제 왔지. 이미 다 꽐라 아니야? 좀 멍청해 보이는데 너네 세 명 다?
아닌데.
나 새해에는 다이어트 할 거다 얘들아.
어?
근데 살 많이 빠졌지 않아, 근데 이미?
빠졌어, 진짜 많이.
응, 빠졌어.
아니 근데 그니까 내가 옛날에 3년 전에 부산 갔을 때 택시에서 찍은 영상이 있거든?
다이어트 근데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그걸 보고 현타가 존나 왔어 오늘.
보여줘. 와, 뭐야?
이때 존나 말랐지? 앳되고.
어.
아, 씨발, 친한 척인 척 존나 짜증나네.
새해 복 많이 받아.
<laughs> 야, 땡땡아. 우리는 다 이상형 말했어. 넌 이상형 뭐야?
네.
얼굴 이뻐야 돼. 몸매 좋아야 되고 돈 잘 벌어야 되고 나한테 져줘야 되고.
아,
키는 안 봐. 대화가 제일 중요해.
코드가 맞아야 되지.
코드가 맞아야 돼. 약간 즐거워야 돼. 같이 있을 때 약간
탱탱아, 넌 연애할 때 어떤 스타일이야?
츤데레 스타일인 것 같아 난.
존나 개츤데레일 듯?
내 여자친구 대박 그러면 보여줄게.
야, 근데 여자친구한테 츤데레가 정확히 뭐야?
자기야 나 오늘 진짜 스테이크 썰고 싶어 하면 뭔 개소리야 떡볶이라 처먹어 이년아 약간 이런 거지. <laughs> 그래놓고 이제 나 집에서 이제 스테이크 굽고 있는 거지 약간.
조용히 썰어보는 근데 나는 살짝 친절한 사람 만나보고 싶어.
내가 진짜 연애 고수거든? 사람마다 정해져 있어.
너가? 어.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야 되는 사람이랑 자기를 좋아해주는 사람을 만나야 되는 사람이 정해져 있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응.
내가 좋아야지.
얘도 약간 고양이 같은 여자를 만나야 되는 것 같아. 약간 튕길 줄 알고.
보통 나를 만나면 튕기지 않던데.
뭐라.
와.
그러니까 어릴 때는 약간
나는 근데 난 나를 좋아.
안녕 얘들아, 잘 지내?
아 우리 형.
우리 오빠.
아, 다들 새해 복 많이 받고. 아니 근데 오늘 뭐 술 먹방 하고 있었네?
장훈이장. 지나가다 만났어.
아, 미리 약속하고 만난 게 아니라
아, 그런 거 절대
아니,
지나가다가 만난 거지?
아니야.
아니, 난 너희들이 뭐 그냥 나한테 말 안 하고 너희끼리 모여가지고 또 술 먹고 이런 건 줄 알았지.
그런 거 절대.
다들 사랑해.
사랑해.
아, 갈게.
아,
아.
아 드디어 갔네. 야 눈치 존나 없지 않냐? 뭐 언제적 알로아야. 어?
너 이상형 얘기해 보던 거 제대로.
지금 연애할 생각 없어 절대. 잖아.
헤어진 지 별로 안 됐어?
아니 군대 가야 되니까. 군대 가면 서로한테 약간 스트레스라 생각해.
근데 그 사람이 기다려줄 수도 있잖아.
왜?
여자친구 사귀었다가 군대 제대하고 헤어지는 경우 진짜 많이 봤어.
그거는 약간 어렸을 때의 얘기고 우리는 그래도 나이가 조금 찼잖아.
그래.
기다리는 애들이 많지 않을까?
나 하나만 보고 기다린다는 게 서로의 시간이 아깝다고 생각해 나는 약간.
아니, 그건 너 생각일 뿐이야.
그러니까 나는 그렇다는 거지. 그러니까.
그래, 그건 너 혼자만의 생각일 뿐이라고.
아 그러니까 뒤에 뭐 남자친구 있어? <laughs> 뭐 군대 가야 되는 남자친구 있는 거 아니야?
어! 나 근데, 그래.
왜 이렇게 흥분했어? 아 근데 오늘 또 새해인데 또 미녀 3명이랑 또 술 먹게 되니까 또 나도 즐겁네 얘들아. 확실히 FPS 하는 여자애들이 좀 이쁘긴 해.
거 살게.
님들 인정?
아.
서든어택 할 때 옛날에는 성인 클랜들이 되게 많았어. 그래서 나이 속이고 이제 막 목소리 굵게 어어 해가지고 이제 누나 한번 꼬셔보려고 이런 거 존나 많았다니까.
이거 들어오고 막 이래?
안녕하세요 이러면서 뭐 이렇게 <laughs> 아니 이렇게 해야 돼. 아니면 잘린다니까.
태영이 머리 뭐야?
돼요?
뿔났어 지금. 지금 뿔났어.
앞머리 좀 잘라!
요즘은 좀 긴 게 좋더라고.
괜찮구만.
아니야, 짧은 머리를 더 좋아해.
보통 나를 만나면 날 좋아하게 되더라고. 너도 약간 성격으로 꼬시는 스타일 아니야 다?
아닌데?
나 싸가지 없는데? 응.
싸가지가 존나 없더라 그냥.
나는 약간 그런 모습에 약간 그거인 건데.
매력을 느껴 너한테 싸가지 없는 모습에? 어떤 병신 같은 놈이 너한테 낚인 거야?
근데 약간 고양이처럼 해야 된다니까.
야, 근데 너무 착하면 매력 없다는 말 진짜임?
나중에 연애 코치 한번 해줄게. 바트 조련 잘하려면 나한테 한번 배워라.
바트 꽉 잡혀서 산다고 수희가 얘기했는데?
지금 연애 초기에서 못하는 남자 없어. 이거 진짜 나 불화를 걸 수
아.
남자애들은 연애
있어.
점점 변해간다는 게 어느 정도부터야?
남자가 먼저 여자를 좋아했으면 남자는 이렇게 존나 잘해줘. 이렇게 내려와. 여자는 이 사람이 먼저 좋아했으니까 이렇게 올라가다가 쫙 올라가면서 떨어지지도 않고 약간 이렇게 가는 경우가 되게 많아.
오래 만나는 방법은 뭔데?
무조건이야. 남자가 깨달음이 필요해. 이 사람 아니면 안 되겠다라는 그런 게 존나 필요해. 나도 그런 적이 있었거든. 서로 이해하고 서로 관계가 너무 좋으면 오래 갈 수 있어.
콩깍지 씌이는 게 엄청 심각하다고 생각해. 난 진짜 그게 한 번 씌이잖아? 그러면 그 사람이 뭘 해도 좋아 보이고 뭘 해도 잘생겨 보여. 진짜 이렇게 되는 거야.
야, 너네 선배가 하나 있다. 그 임선배라고 그것까지 제대로 나한테 신인 사람 있어. 그 사람 되게 좋은 사람이야.
응.
우리도 뭐 다사다난하고 어렵긴 했는데 되게 배운 점도 많고.
탱탱이 배달 보인대요.
약간 진지한 얘기 중에 미안한데?
탱탱이 배달 보인대요.
아, 배가 왜요? 이거 섹시할 수 있잖아. 너무 내 캠에 집중하고 있는 거 아니야? 그만 봐 이년들아.
탱탱이 얼굴 빨개졌다.
아니, 난 별로 안 빨개져. 아니 <laughs> 그만해!
아예 뱃살이 없는 남자보단 뱃살이 있는 사람이.
나도.
아, 인정.
응, 맞지?
남자들도 여자 뱃살 만지는 거 이렇게 말랑말랑 하는 거 좋아하잖아.
좋아하잖아. 그래.
여자들도 남자들 뱃살 만지는 거 되게 좋아해. 말랑말랑 이렇게.
귀여우니까 약간 그런 걸 좋아하는 거지.
가슴도 귀여워서 만지는 거야?
아니 가슴을 귀여워서 좋아하는 거 아니야.
그거는 그냥 자기만 만질 수 있으니까 좋은 거겠지.
가슴은 내가 기분 좋으려고.
가슴이랑
응, 기분 좋아. 넌 남자에 대해서 너무 몰랐구나.
헐.
아, 난 다 알고 있었어?
나도
어.
소희야, 너 사람들이 공부 중이라는데? 나 솔직히 탱탱이가 좀 쓰레기인 줄 알았어.
아, 근데 그런 얘기 진짜 많이 들어.
아니, 막 쌍욕하고 막 이러길래 아, 쟤는 인성이 진짜 글러 먹었구나 이랬는데 점점 친해지고 나니까 애가 되게
맞아. 그건 맞아.
그리고 막, 맞아.
재밌고 착하고.
말하는 거에 있어서 얘가 생각 진짜 깊게 하는 거 느껴진다?
그러니까 아, 이게 확실히 이게 사람을 겉으로만 판단하면 안 된다는 걸 느꼈다니까?
아니, 그런 것도 있어.
너 얼마나 마셨어? 너 왜 혼자 깔짝깔짝 엄청 많이 마시더라?
나 한 병 반. 한 병 반 먹었어 지금.
그러니까.
너 원래 주량이 몇이야?
할게요. 남자들이랑 먹으면 한 병인데 너네들이랑 먹으니까 세 병까지 가능할 것 같은데.
그럼 탱탱아, 너는 주량 뭐야?
나 주량? 무한.
탱탱이 주사는 뭐야?
했던 소리 또 할 듯 그냥.
탱탱아!
어?
넌 주사가 뭐야?
그냥 도르마무래 똑같은 말 한데 나는 술 먹으면서 똑같은 말 해본 적이 거의 없어.
진짜? 근데 너 그럼 주사가 뭐야?
나 주사는 진짜 피곤하면 자.
탱탱아, 너 왜 물어볼 때마다 답변 달라?
어?
그러면 너 진짜 주사가 뭐야?
난 자는 게 제일 크고. 아니, 도르마무는 시청자들이 얘기하는 거야. 나 지금 바보 된 거야?
탱탱아!
아니, 왜 바보가 돼 있는 거지?
땡땡 무슨 밥 먹어?
응? 나 사과마.
네, 사과.
야, 김다놀이랑 꿀탱탱이랑 왜 사탕 똑같냐? 야, 니네 뒷결이야?
따라했어. 너무
땡 유튜브 보는데 이다정 썸네일 있고 한 여자를 지켜야만 하는 남자 뭐 이런 식으로 올라왔더라고.
어? 말 안 했어?
지금 공개할게요, 여러분들. 공개는 제가 진짜 <laughs> 싫어하지만.
나 술 다 먹었어. 갖고 올게.
저게 뭔 개소리지? 거기에 술 3병만 먹어놓고 가볼게 하는 게 이게 얘네야 말이 되냐?
방금 근데 탱탱아 가볼게가 아니고 갖고 올게라고 하긴 했는데.
아, 갖고 올게라 했어? 아, 내가 실수를 했네?
아, 탱탱이 취했다?
나 지금 먹을 거야. 얘네야 무슨 말 하는 거야?
한잔하자. 그러면 한잔 뭘까?
나는 진짜 무한으로 먹어.
아이고, 탱탱이 술 잘 마시네. 시원시원하다.
<laughs> 근데 너 아까 12시부터 술 마셨다는데 2시 반까지 한 병 딱 먹은 걸로 보이더라고.
짠! 아니, 너 술을 이만큼 마셨어요. 무조건 이렇게 대놓고 얘기하는 스타일이야?
아니, 그건 아니야.
나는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여기 내려놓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아니 그게
나 왜 병따개가 없어졌?
아이고, 병따개가 이번엔 없어졌어.
없어졌구나. 어떻게 해야지.
어떡하지?
내가 맛을 보여줄까?
응!
맛을 보여줘.
짜잔!
와, 대박.
대박!
뭐야?
대박!
너는 나중에 세계적인 마술사 해도 되겠다. 그럼 은유에서 한잔 할까?
너네 이상형 얘기해줘. 나만 들었잖아.
약간 눈 째지고 싸가지 없게 생긴 사람 좋아요.
알겠어.
탱탱아, 와, 너 눈 되게 딱 째져졌다.
예나야, 나 진짜 서운하다.
얘네는 이제 너무 서운한다. 진짜 지금 너무 서운해.
누구냐? 아니, 누가 내 말 따라하는 거야?
나 지금 떡을 두 번이나 먹었.
예나 얘기해 일단.
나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등치 있고 <laughs> 눈치 있고 등!
눈치 있고. 눈치만 있으면 돼?
아니 등치 또 욕 많이 안 하고.
나 진짜 욕을 잘 안 해.
꿀탱탱 탈락.
탱탱아, 사람들이 너랑 나랑 사귄다는데? 너랑 나랑 사귀는데 100만 개를 건다는데 어떻게 생각해? 그럼 잠깐 사귀고 헤어질까?
공개를
100만 개 받고?
아니지. 그거 안 해도 이미 100만 개 우리 거야. 나 너 번호도 모르는데.
개이득인데?
근데 난 너랑 친해지고 싶어. 왠 줄 알아? 나 군대 갔을 때 너네 이제 면회 불러야 되거든.
부른 사람 개 많잖아.
너네가 아는 내 친구 누군데?
임선비.
나는 내일 해장은 육개장으로 할 생각이야.
난 너랑 같이 안동 국밥을 먹을 생각인데.
노리야, 너 앙동 국밥 먹어야 된대.
다누리는 경상도 안 살았으면 존나 꼬셨을 텐데 진짜 좀 아쉽네.
뭐? <laughs> 뭐라고요?
누리야, 좀 아쉽다. 넘어올 수 있었는데 아쉽다.
죄송한데 제가 그쪽한테 안 넘어가요.
예나야, 너 못 꼬시는 이유 뭔 줄 알아?
형저 누리 누나 방에.
치형 아니었으면 넌 내 여자였다고. 알겠어?
뭐라고?
우리
너 지금 내 체형에 대해서 뭐라고 한 말이야?
너
채영이 아니고 치형이라고 좀.
어머, 변태!
내가 무시하는
내가 진짜 누리를 좋아하나? 내가 예나를 좋아하나? 어떻게 해야 되지?
남는다 예나야. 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유튜브 아니야. 나 너네 둘 다 좋아해.
예나 사진 내 사진.
내가 둘 중 하나는 대시하면 진짜 진작에 받아들일 의향이 있어?
뭐 살쪄서 오면은 괜찮아.
나 돼지야.
몇 킬로야?
나 지금 65kg야.
더 찔 수 있어?
아니 지금 치즈가 어딨더라? 아니 나 지금 먹을 거야 돼지들아.
태영 좋아해.
야, 방금 너 뭐라고 했어?
좋아해.
나도 귀여워. 나도 귀여워.
얘들아, 내가 깨끼밥을 못한 거야?
아 그럼.
누리 누나 탱탱이 형한테 좋아해 라고 고백하고 답으로 나도 라고 하면 200개.
아무튼 다들 재밌게 그 술 먹고 조심히 자고.
너 쉬어라. 나 취했네.
탱탱. 좋아해.
나 너네들 다 좋아해. 나도 귀여워.
못한 거야?
나 끌어줄게
전에 님 별풍선 200개
야, 우리.
방송해.
감사합니다.